자, 그럼 우리 김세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 방송 이후에 그 근황이 어떤지 갑자기 좀 궁금합니다.
아, 네네. 아, 이 매불쇼 나오고 나서 일단은 여론이 사실 많이 돌아왔고요.
어떠셨어요?
지- 그 전까지도 못 믿었던 분들이 솔직히 되게 많아요.
아, 못 믿었다는 게 은현장은 그래도 나쁜 놈은 맞지.
음, 사기꾼, 예, 사기꾼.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그, 예, 대- 대북 송금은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대북 송금으로 몰렸잖아요.
일단 제가 대북 송금 해- 해명하는데도 한 육 개월 걸렸고, 중국인 해명하는데도 육 개월 걸렸고, 거기다 이제 주가 조작 해명하는데도 한 삼 개월 걸렸고,
어. 어. 육 개월 걸렸고.
네.
어.
그리고 사람 새끼 아니라고 한 거 해명하는데도 진짜 몇 개월이 걸렸고.
아.
네.
근데 매불쇼를 보고 나서 정말 한 구십 퍼센트가 돌아온 거예요.
어. 아, 아, 회복이 됐어요.
음. 네, 왜냐면 유튜브 이제 알고리즘이 다시 터졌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를 보기 싫어도 계속 영상이 뜨는 거예요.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많은 해명이 됐다.
어.
다행이네요.
음.
아.
그 매불쇼 나오고 나서 바로 또 판결문이 어제 엊그저께 나왔어요.
오.
어. 그러니까 일 번 사진을 보면요. 아,
이 뭐죠?
지금 이게 주주지위를 인정한다는 그 판결문이에요.
음 음.
그 전에는 이제 가처분이라고 해가지고 세이가 이제 붕신짓거리를 계속 하니까
아.
네.
아.
판사님이 안 되겠다. 어, 현장아 네가 일단은 알았어. 네가 가처분 받아줄게 라고 해서 진행이 됐던 거고, 예, 이거는 이제 본안으로 엊그저께 이제 결과가 완전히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음. 아, 요건 이제 본안 소송이군요. 어.
예.
야, 이건 박수다.
아, <laughs>
이, 이 본안 소송으로 인정받은
어.
예.
거예요.
어어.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남들이 봤을 때는 뭐 이 판결문 한 장이 뭐 별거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한 일 년 정도 걸려서 받은 거고,
야, 너무 잘 됐다. 네.
아.
이 판결문 한 장이 일억 오천만 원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아.
음.
예, 이게 주식 샀죠. 거기다 이제 소송 네 번 했죠.
음.
거기다 이제 변호사분 계셨죠.
어.
이 판결문을 받으면 또 이제 승소 비용이 있어요.
아.
어.
예, 성공 보수.
음.
아,
음음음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부가적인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변호사분한테. 아, 원가만 일억 오천 들어간 거고
음.
예,
음음.
시간하고 하면 더 많을 거고 근데 이걸로 파생되는 우리 국가의 이익은 어마어마해질
아유,
음음.
것입니다.
음음.
네.
예, 이게 정말 제가 세이랑 싸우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저 자신이 없어요.
음.
질 자신이.
아, 질자신.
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니 정말로, 아니 정말 사람 새끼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사람이 사람이랑 싸워야 되는데 이게 뭐, 뭐 어떤 새끼랑 싸우는지 좀 헷갈릴 때가 좀 있어요.
아, 질자신 없습니다. 네. 어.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일 번 사진에 이 번 문구가 안 나왔거든요.
네, 예.
그 이 번 문구가 뭐냐면요.
음.
어, 소송 비용은 이제 피고가 다 부담해라.
음음음음음.
음.
김세의
예,
음음.
씨가
결국은 이제 세이야 네가 은현장한테 이제 싹 다
음음.
아.
소송 비용을 배상해.
음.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 소송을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음.
저는 백전백승.
오.
오.
야.
예, 다 이겼습니다.
음.
죄를 안 지었으니까 이긴 건데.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소송 비용을 세이한테 받아라. 소송 비용을 가세연한테 받아라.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음음.
어.
근데 저는 소송 비용 청구를 지금까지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왜?
왜 왜요?
네.
세이가 더 비참해져야 돼요. 완전 돈이 오링 났을 때 그때 소송 비용을 한 방에 한 이십 개, 이십 개를 폭탄으로 투하합니다.
어. 아.
아이, 돈 있을 때 하면 안 돼요.
아, 아, 갚을 여력 있으면 안 돼.
예, 저는 가세연한테도 소송을 진행했고 김세의한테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많은 녹취록을 갖고 있지만 세의가 아예 돈이 없는 상황이에요.
음.
일억 현금으로 혹시 있으신가요?
현금으로는 없는.
예, 없잖아요.
예.
근데 오백만 원은 어떻게든 구할 수 있죠.
아 그쵸.
그래서 청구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예, 이십 건 모아서 한 방에 일억 때려야 애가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아, 아. 어.
대가리 박고 눈물 흘리면서 이제 살려달라고 할 때가 됐어요. 거기 이제 민사손해배상 오십억 딱 때리면 그냥,
어.
와.
두 손 두 발 든다.
에, 그냥 이거는 그 세이가 어떻게 되든 저랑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만세다.
네.
음. 절로 가면 제가 보낸 게 아니라 친구가 불러서 간 거예요. 예, 이거는 확실하게 해야 되거든요.
아. 아, 이거
네.
음.
좋습니다. 네. 이건 너무 좋아. 아, 요건 아주 잘 됐습니다.
<laughs>
이게 언제 나왔다고요?
이게 이틀 전에
이틀 전에 또 나왔냐.
와
예, 예,
야, 무슨 영화 같냐.
따끈따끈하네요.
나오자마자 그 매불쇼가 근데 좀 죄송한데 제가 금, 원래 금요일에 촬영을 해요.
와.
장사의 신 촬영도.
어.
어.
근데 금요일에 불러갖고 오늘 바로 왔잖아요.
네.
근데 저번에는 또 다른 날 불렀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어.
저번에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불러서 금요일로 바꿨더니 혹시 매불쇼가 부르면 바로 가야 되니까.
아. 아. <laughs> 근데 금요일.
그래서 빨간 날로 잡았거든요.
아.
근데 빨간 날에 부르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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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심 테스트.
아, 아, 제가 앞으로 그래서 일요일에 할 거예요.
아.
예, 일요일에 장신 촬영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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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아, 두 시간 전에 부르셔가지고 자꾸.
네. 나 아. 충성심 테스트.
네.
아, 저는 바로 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여기 이 번 사진도 보시면요.
자, 이 번 사진 갑니다.
예.
이거 뭐예요?
예.
뭐야 이거는 또.
뭐야 이게?
어우, 뭐가 많아.
이게 예. 김세의와 구제역의 녹취록을 제가 싹 다 갖고 있습니다.
아, 아,
아직 다 안 풀었어요. 왜냐하면 피가 말려야 되거든요.
그치. 음.
한 번에 공개하면 애가 한 방 맞고 그냥 끝나거든요.
아, 어.
하루에 하나씩. 예, 하루에 하나씩 저게 지금 한 삼백육십오 개 정도 되니까 일 년 동안 하루에 하나씩 까면 됩니다.
아니 근데 그 김세의하고 구제역은 원래 이제 협업 관계였는데, 예,
아, 완전 베프.
음.
구제역은 이제 구속까지
예.
네.
됐었는데 음.
음.
이 통화가 어떻게 또
아,
그럼
장사의 신 손에 넘어간 거예요?
제가 저, 그 저번에도 얘기 드렸잖아요. 이 금목걸이 차고 금두꺼비 머리 위에 올리고 제보 갖고 와.
음.
아, 그렇지.
음.
예, 예, 갖고 와.
맞아요.
깜빵 늘 제, 제보 갖고 오면 금두꺼비 칠천칠백오십만 원을 줄게 라고 했는데 그랬더니 그냥 가세연의 전 직원들이 전
네, 그랬었죠. 예. 아.
어.
직원들이 아, 아우 정말 죄송한데 아직 전 직원들 녹취를 풀지도 않았어요.
너도 나도.
아, 어.
예, 야 세이야 보고 있지?
아, 그래.
예, 오늘 나간다고 하니까 세이가 지금 엄청 긴장했거든요.
아.
지금 막 매불쇼 좌파 계속 이러면서 욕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어,
예,
매불쇼를 또.
지금.
정확하게 세이야 얘기해줄게. 이거는 뭐 좌파 우파의 싸움이 아니라 상식과 비상식,
그렇지.
음.
그렇습니다.
상식과 몰상식의 예, 그 상황인 거예요.
음. 네.
정확합니다.
이걸 판단을 못하면 너희들은 김세의야. 아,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laughs>
아, 제가 지난번에 그래서 준비한 게 있는데 못 여쭤본 게 있어요.
아, 정확합니다. 네.
그 일 번 제가 준비한 일 번 사진 보면서 한번 여쭤보면 예전에 또 이제 몇 개 공개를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법카 내역을 공개하신 게 있거든요.
어. 네.
아,
근데 이게 보시면 새벽 세 시 십일 분 제우스라고 해서 이제 술집이라고 하는데 이백구십오만 원.
음.
가세연의 법카예요?
네, 가세연
음.
네네네.
법카.
네.
음.
근데 이백구십오만 원이 이제 사실 어떤 술집이길래?
저게 보면은 이제 여성분이 없으면 저 금액이 나오질 않아요.
어. 아,
음.
예, 알잖아요.
접객원 금액일 가능성.
아.
예, 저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백구십오만 원을 법카로 긁어요.
어. 네.
음.
어.
그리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모텔에 구 분 있다가 갑니다.
아.
구 분 있다가 저걸 보셔야 돼요. 자, 왜 룸사롱에서 술을 이백구십오만 원어치 처먹고
아.
음.
왜 바로 구 분 앞에 있는 모텔을 가서 또 이십사만 원을 긁고
음.
어.
왜 아침에 다시 롯데호텔에서 또 백사십칠만 원을 결제하냐.
그러니까.
음.
오, 야.
저 모텔에서 뭔 짓거리를 했는지
음.
아니 뭐 술,
저게 중요한 거죠.
음.
뭐 술 먹고 숙면 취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저 법카 내역도 저게 몇 년 전 겁니다.
아.
중요한 게 뭐냐면 저 법카 내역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음.
오로지 김세의만 볼 수 있는데
어. 어.
어, 네.
저것도 내부자가 <laughs> 저것도 내부자가 예,
이거는 어떻게?
야.
김세의의 예전 오른팔이 싹 다 갖고 온 겁니다.
오른팔.
와.
지금 김세의는 오른팔, 왼팔, 왼발, 왼다리 다 잘린 상태예요.
아.
그냥 지금 대가리만 그냥 끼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야, 거북이가 좋긴 좋다.
예, 사람 새끼 아닌 겁니다.
야, 이, 야, 금거북이가 소중하게 사용되는 게 있네.
예.
어, 금거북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아이,
네.
예.
진짜 큰 두꺼비입니다.
아, 야, 대단합니다.
예. 예, 아, 매불쇼 와갖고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집중해주고 계신데요. 여기서도 말씀드릴게요.
네.
깜빵 늘 제보 가져오시면요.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칠천,
어, 자 카메라 보고,
뭐 여기 어,
아, 여기입니까?
어, 어, 네,
예.
어, 깜빵 갈 자료 가져오세요.
카메라 보고 합니다. 어, 어,
예, 가져오시면은 칠천칠백오십만 원. 예, 금값이 지금 백 돈짜리 대기하고 있거든요.
어,
언제든지 오세요.
아, 네.
가세연 전 직원 지금 세 명 넘어오셔가지고 아, 아우 지금 김세의 촬영하는 스튜디오도 찍어서 보내요 저한테 지금.
아, 라인업.
얌마! 어, 너 임마 그 주위에 있는 사람 조심해야 돼 지금. 어? 세의가 어디 가는지 자꾸 사진을 보내거든요.
어.
어.
곱창 처먹는 거 보고 싶지도 않아요.
아.
아, 그런 거는 얼마 안 쳐주겠네, 돈으로.
아, 그런 거는 그냥 십만 원짜리.
아, 그거?
아, 십만 원짜리.
얼마 안 됩니다.
아, 그건 얼마 안 쳐. 내가 들어봐도 아, 저건 얼마 안 쳐줘.
예. 아, 그런 거는 지도 좀 받기 그런지 어, 다음에 정립해서 한 방에 받겠다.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오케이라고 제가 얘기를
아.
아, 그건 얼마 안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쳐줍니다.
예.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좀 의문이었던 게 또 뭐냐면 그 지난번에 그 가로세로 장사연구소로 바꿀 거다 주주총회에 했다는 기사 쏟아냈을 때
음, 예.
네.
그 은현장님하고 기자 한 스물다섯 명을 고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어 그럼 이 매불쇼에 나온 거 더 디테일한 내용을 얘기했는데
예.
음.
어 그럼 이거 나도 고소 같이 당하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어 근데 아직 연락이 없더라고요.
아, 김세의가 어.
제가 경찰서에 저는 지금 변호사 한 다섯 명이 지금 이걸 보고 있어요.
어.
보고 있어요.
아.
아.
왜냐하면 제가 좀 심하게 나간다. 네.
어, 어.
그러면은 저기 이제 스타일리스트한테 연락이 옵니다.
아.
아.
아, 저건 좀 아, 낮춰라.
적당히 해라. 아. 예, 방어를 할 수 있을 수위만, 예, 수위만 방송을 하는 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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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바로 앞에 계시네.
아. 아예 바로 앞에 저기
아 그래서 서 계시는구나.
아, 아, 저분이
스타일리스트가.
나는 왜 서 계시나 했어.
지금은 요렇게 하네. 이거 더 하라는 거야. 아, 지금 어, 더 하라는 거야.
<laughs> 아직은 괜찮다.
어. 아, 더 하라는
아직은
아. 아직은 괜찮다.
겁니다.
괜찮다.
네.
네.
왜냐면 다 세이가 저를 십 개월 동안 죽이기 위해서 했던 말들을 제가 외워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진짜로
아.
아.
이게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만 얘기를 하는 거고 제가 요 얘기를 못 드렸어요.
네. 음.
지금 일 번 사진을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제 거를.
네.
어쨌든 뭐 소송 비용은 세이야, 넌 뒤졌어.
음.
예, 예.
아, 김세의가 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재판을 지금 한, 한 네 번 정도 했거든요.
음.
이제 주주지위 인정을 해달라는 가처분부터 뭐 주총을 의장을 해달라는 뭐 가처분부터 이제 본 판결까지 굉장히 많은 판결들이 있었잖아요.
네.
세이 그리고 변호사 그리고 저희 변호사님 그리고 앞에 판사님이 계시잖아요.
아, 네.
판사님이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로. 자, 세이 씨, 이거 은현장이 돈 주고 산 주식 왜 인정 못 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랬더니 세이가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법원에서.
은현장이 괴롭혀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자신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질 자신이.
아, 지, 아, 너무
어.
예.
어이없이 방, 반론을 한다.
거기에 변호사도 지금 한 네 번 바뀌었거든요.
어.
변호사도 음. 똑같아.
어.
은현장이 계속 공격적인 영상을 올립니다. 아니 그거랑 주주지위 인정 못하는 거랑 뭔 상관이세요?
어. 그러니까, 아, 거의 무논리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
음. 예, 그냥 예,
그래서 난 질 자신이 없다.
아.
개소리로 그냥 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판사님이 너무 어이없으니까 그냥 자료 내세요, 내세요 하는데 자료도 못 내가지고 이 판결이 어제 이제 나오게 된 거죠.
네. 네. 아.
아.
아, 고맙습니다.
사람 새끼 아니라니까요.
자, 오늘도 그 김세의 씨가 또 매불쇼를 모니터링을 할 텐데 음.
응. 응.
예.
김세의가 숨쉬기가 좀 곤란할 만한 아이템 하나 정도만 공개를 하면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음. 아, 지금 이쪽에 다음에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뭔가 말이 빨라 보이는 것 같거든요. 한 이 배속 돌리는 느낌인데 <laughs> 원래 래퍼신지 모르겠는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시간을 저희가 앞에서 너무 많이 써갖고 죄송하긴 한데.
음, 지금 일단 삼 번 정도 사진을 한번 보면요.
어, 삼 번. 네네.
삼 번.
지금 이제 피해액이 제가 한 오십억이 넘는다고 지금 추정을 했어요.
음.
왜냐면 실질적으로 씨에프 같은 경우도 제가 잘 나갔을 때 일 년에 한 십오억씩. 예.
어.
그냥 탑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예.
아, 그거
네.
십오억씩 받았던 그런 사람인데 지금 법원에서 사천만 원에 좀 합의하면 안 되겠냐.
진짜 많이 팔렸어요. 네.
음.
조정을 이제 가름하는 결정서거든요, 저게. 사천만 원에 그냥 합의하고 끝내라.
아. 어어.
제가 제가 죽는 한이 있어도 그럴 일 없습니다. 합의 안 합니다. 아, 합의 안 합니다라고 이제 끝낸 거고요.
아, 합의 안 해.
아,
또 사 번 사진 같은 경우도 잘 보면요.
오.
저도 잠깐 래퍼 좀 할게요.
음.
어,
네.
야,
예.
이 사진이 장사의 신 유니버스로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대단하네.
음.
이게 정말 저기서 이제 제대로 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악당들을 다 모아놨어요. 예. <laughs> 저와 카르텔이 있다는 유니버스를 만들어 놓은 건데,
아. 아, 그러니까 저들이
아.
예.
가짜 뉴스로 은현장이 얼마나 나쁜지
어.
그쵸.
음.
엮어놓은
예.
아.
그 가상도지 사실은.
근데
근데
아 그러네.
희한하게 저걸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저기 있는 사람들이 한 명씩 가기 시작했어요. 깜빵으로.
어.
그래서 저게 이제 신빙성이 있는 유니버스 카르텔이 된
어.
음.
거예요.
아, 이게 신뢰도가 그래서
음.
예, 그러니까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주위에 나쁜 애들이 계속 깜빵을 가면서 내가 계속 나쁜 놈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올라갔구나. 음. 음.
자, 그리고 오 번 사진 한번 빨리 보면요.
네.
이제 세이가 세이 영상을 보는 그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러니까 눈이 침침하셔갖고 잘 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영상 이제 조회수 조작범 드루킹 은현장 막 저런 걸로 영상을 엄청 올렸어요.
음.
음.
근데 저기 지금 제가 누워있는 사진이 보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저 방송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에 방송을 한 거고 육 번 사진을 보면요. 제가 건강검진을 받을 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에
어.
음.
아파가지고 잠깐 누워있었단 말이에요.
네.
어.
예, 구독자들한테 나 아프니까 나 좀 알아줘 라고 사진 한 장 올린 건데
아.
음.
아.
그거를 저기다 올리면서 그 당시 또 이제 신정환 코스프레를 한다. 아픈 척을 한다로.
아.
근데 이게 참 믿을 게 아닌데 사람들이 다 믿어요.
어.
예?
예, 이게, 이게 너무 시기가 안 맞는데
음. 그러니까.
아우 그냥
이거를 이제
어.
사람들은요 그냥 진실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냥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도파민 분출 돼갖고 누구 하나 죽여야 돼.
음.
맞아요.
예,
음.
안 죽이면은 도파민이 안 나오니까.
맞습니다.
음.
네.
거기 이제 칠 번 사진 보면요. 제가 단톡방에 또 한 일 년 정도 침투해 있었거든요.
음.
네.
음.
이걸 침투해 있느라 굉장히 힘들었어요.
뭐야?
우리 세이가 제가 녹취록도 보내드렸는데 그냥 제가 얘기를 드리면 구제역과의 통화 녹취 중에서
어.
네.
나 유튜브 때려치고 이제 강의하고 싶다.
음.
나는 이제 강의판으로 가겠다. 라고 한 건데 저게 명지대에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수강생이 열다섯 명이 안 되면 방송을 아, 이제 강의를 못하는 폐강이
음. 폐강이. 음.
음, 음.
되는 거예요.
어.
네.
근데 세이가 이제 저렇게 해서 폐강이 됐습니다.
어.
그럼 아, 됐죠.
<laughs> 아, 열다섯 명을 못 채웠어.
열다섯 명을 못 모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새끼가 아닌 거예요.
어.
열다섯 명.
<laughs> 어.
근데 이제 세이의 말이 더 웃깁니다. 제가 김세의라는 이름을 밝히지 않아서 마치 열다섯 명이 모집이 안 된 것처럼 네 이름 얘기했으면 새끼야 바로 폐강이야 임마.
아. <laughs> 아.
어, 어디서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아, 요거는 좀 소소하게
예.
소소하게.
재밌네.
예, 그리고 팔 번을 한번 또 보면요.
어.
지금 이거 보면은 진짜 우리나라의 법의 문제가 굉장히 크다는 게 느껴져요.
어, 고소장?
자, 고소장 저거 보시면요.
음.
저게 지금 사람의 발로 썼는지 손가락으로 썼는지 뭐 굴러다가 갑자기 육상 뛰고 썼는지 모를 정도로
어.
네.
아, 글씨는 잘 못 쓰네.
뭐 그러니까 못 쓰는 게 아니라 내용이 아예 없고
아, 내용이.
음.
글씨가 발이에요.
어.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저를 공격하니까 제 책을 사월 십칠일에 사더니 갑자기 저를 그때부터 공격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한 육 개월 내비뒀습니다. 왜냐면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냥 네 맘대로 해 이랬어요.
아,
음.
네.
이거는 그 가세연에서 고소한 게 아니에요?
또 다른 새끼입니다.
어, 신성호.
왜냐면 가세연 타고 가세연 타고 간 애들인데 음.
아, 아.
결국은 제가 육 개월 있다가 안 돼가지고 알았어 그냥 가자.
음.
너, 너도 내가 죽여줄게.
음, 음.
음.
바로 송치.
어, 송치했어요?
지금 검찰에서 조사하고 있어요.
아, 신성호.
예. 이 친구한테도 지금 오십억 민사 손해배상 들어갑니다.
어.
이 친구 때문에 밀키트가 망했거든요.
아이고.
예. 그리고 구 번 사진을 또 빨리 보면요.
네. 자.
지금 우리 크로코다일 전부 다 김세의 꼬봉이에요. 네.
어.
김세의가 다 지시해서 움직이는 친구들이거든요.
음.
그게 아니라면 나를 고소해 세이야. 난 기다리고 있잖아. 제발 날 고소해줘. 매불쇼에 나와서 나 고소 안 대놓고 스마 왜 고소 안 하는 거야 새끼야.
네.
예? 아직 변호사님들이 확인하고 있는데 아무데도 고소를 안 했더라고.
아.
어.
지금 구 번을 보면요. 여기에서 제가 나락을 가기 시작한 거예요. 대북송금 주가 조작. 여기 더 웃긴 게 최순실 게이트가 나와요. 아니 내가 뭐 했다고 알지도 못하는데.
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은현작은 대북송금에도 껴있고 주식 주가 조작도 했고 최순실 게이트에도 핵심 인물이라는 거야.
네.
그 영상이 하나가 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과장 아니냐 그래서
아니 제가 진짜 미, 미치겠어요. 네, 아.
어, 네.
어, 음. 영상 짧게만 잠깐 한번 보고 올게요.
현장이의 아킬레스건입니다. 요 실체가 이제 다 드러나게 되면은 현장이는 물론이고 이 현장이랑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인간들이 다 멸망하게 돼요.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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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나중에 이제 최순실이 나오는 거죠.
아 저는 처음에 진짜로 아예 진짜 정치 쪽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도대체 내가 최순실 누군데?
와.
아.
아, 최순실 누군지도 몰랐어.
누군데 도대체 저 새끼 최진실 잘못냐?
어.
그러니까 처음에 그랬어요. 아, 처음에는
아, 처음에 그랬다는 거야.
아, 처음에.
어.
처음에는 왜냐 뭐 누군지 몰랐으니까.
어.
어.
나는 내가 모르는 사건들로 인해서 왜 자꾸 나락을 가고 경찰서를 가야 되고 음.
음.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됐던 거죠.
자, 그랬던 크로코다일을 어,
음.
아,
정리를 했죠.
일단 숨을 못 쉬게끔 제가 검찰의 자료를 넣는다고 하니까 일단은 한 번만 살려달라.
어. 어. 살려달라고
예.
음.
해서.
원래 남성성을 굉장히 강조하는 채널이었지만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예.
이러면서 그냥 도망갔고요.
아, 바로
그 지난번에 나와서
예.
정리가 됐어.
보여드린 신남자 훈련소
네.
그냥 저랑 싸워서 지금 살아남은 사람이 김세의 딱 한 명이에요.
삭제.
아, 현재
음.
예, 지금 진행 중이 아이엔지.
시점으로는 그렇습니다.
음.
아직 아니다.
어.
음.
네.
제가 근데 지금 이 얘기를 확실하게 드리면 제가 매불쇼에 저번에 나왔을 때는 주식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었다. 다 복구가 됐다.
음. 음.
근데 매불쇼 끝나고 또 떨어졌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십칠억을 빼놨어. 내가 한갑 때까지
네.
음.
김세의랑 싸울 때 돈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어.
아.
내가 다 날려도 음. 이 십칠억만큼은 널 죽이는 데다 쓰겠다. 아,
십칠억이나?
아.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들을 계산하고 한갑 때까지 싸워야 되잖아요.
어. 어.
김세의는 깜빵을 가든 어디를 가든 다시 나와서 또 사람들을 괴롭힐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저는 한갑 때까지 아, 십칠억을 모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때도 그 십칠억으로 쓴다.
군자금으로.
어.
이걸로 김세의 진짜 중국 가갖고 틱톡 할 때까지,
음.
아, 끝까지 간다.
예, 중국에서 틱톡 할 때까지 제가 그냥 끝까지 가겠습니다.
아. 끝까지 간다.
예.
네. 십칠억 예산 편성되어 있다.
예, 예산 편성 되어 있다는 거.
아.
아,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불쇼 진짜 너무 우리 최욱 형님 진짜 저는 계속 진짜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건 아니라니까요.
아, <laughs> 제가 형님을 위해서 노래를 다섯 개나 만들었거든요.
예. 노래를요?
예, 음. 그 제 방송 한번 봐주세요.
예.
우가 이러면서 노래를 제가 한 다섯 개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 뭐 작곡가한테 맡겨서 본인이요?
아. 아, 제가 다 만듭니다. 예, 그 에이아이 파일도 있고 그런 걸로 김세의를 위해서 백구십오 개를 만들었고요.
아,
형님 거를 다섯 개 만들어서 이제 이백 개가 됐어요.
아 그래요?
음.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한강 가서 정말 물 온도를 이렇게 체크했을 때가 있었어요.
어. 아, 너무 힘들어서.
음.
정말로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 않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마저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해결이 안 되니까
아, 네.
음.
음.
이 새끼들은 무슨 내일이면은 무슨 법 신고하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아요. 주위 사람들은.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어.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매불쇼 너무 감사하고 제가 매불쇼 시청자분들이나 장사해신 시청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한 사람의 죄
네.
음.
유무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요 정말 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
음.
맞아. 쉽지 않아.
경찰에서 일 년, 검찰에서 일 년, 법원에서 일 년이 걸려요.
음.
그러고 나서 내가 죄가 있는지 없는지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은 영상 한 편으로 저 새끼 사기꾼이다
음. 맞아.
음.
이렇게 판단하는 건 레카들을 돈 벌어주기 위한 그런 방식밖에 안 된다.
음. 네.
야, 맞아.
제발 좀 참고 릴렉스하고 팩트보다 임팩트에 제발 환장하지 마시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음.
예.
팩트보다 임팩트에 환장하지 마라.
너무 환장한다는 거지.
야, 좋았다. 좋다.
아,
예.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좀 너무 지금 행복해.
아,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고 제가 일이 너무 안 풀려서 굉장히 힘들어했거든요.
예.
돈은 돈대로 날리고 뭐 아무것도 안 되니까.
아,
음. 근데 이 매불쇼로 인해 되게 지금 행복해.
좋습니다.
음.
예.
아. 김세의가 대표직에서 날아가는 그날
<laughs> 아,
아.
매불쇼 전화 한 통 또 들어갑니다.
아, 좀
아.
아.
네.
주시고요. 그 매불쇼 우리 우기 형님이 뭐 아무것도 안 받는다고 해가지고
예, 절대 안 돼요.
음.
그 연말에 혹시 기부할 때 저 좀 불러주세요.
아, 그거는 괜찮네.
아, 그건 괜찮아.
기부 괜찮다.
예, 제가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어, 그 기분 괜찮네.
어.
어.
이거 제가 유튜브를 그동안 하든 안 하든 그 십이월 달인가요?
네. 아, 십이월에 합니다.
그냥 일억 꼬집게요. 예, 아우 진짜.
아, 야, 이거는
아,
와.
이거는 좋아.
아,
와, 이거는
야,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그 정도는 해야. 아니 그 정도는 해야 좀 임팩트 있지.
어. 아, 이거
대박이다.
예, 아무 때나 얘기하세요.
좋아.
그냥 바로 일억 싸드리고
아.
야,
시작할 테니까.
네.
예, 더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감동이네.
와.
예.
아유, 좋습니다. 이거 혹시나 또 이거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저희는 이제 전액 사회 기부하는데
음. 아, 예. 아, 네네네.
아.
연말에 그 기부처조차도 우리는 투표를 통해서 합니다.
네네. 네네네.
아.
예. 그 행여나 또 내가 결정하면 문제 삼을 수 있잖아.
그치.
네.
예, 투명하게.
투명하게. 예.
그때 일억 함께 하겠습니다.
아, 일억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 야, 이거 아름답. 이
최고.
아.
세상이 이거 하나님이 계신다는데요.
어. 그렇지. 하나님 계시지.
하나님이 계셔.
당연히 계시지. 나는 오늘 처음 봤는데 우리 은군을
어. 네.
아,
아, 은근.
괜찮네 사람이.
아, 네네네.
네.
예, 그래서 일억 정도 기부할 정도라고 하니까 정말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마음이 잘 느껴지고 보여져요.
아, 아, 진,
대단해.
네.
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서
아.
음.
막.
매불쇼 시청자들이 많이 오셔서 얘기하더라고요.
음.
연말에 기부한다.
음.
어.
니는 돈 안 받는다.
음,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연말에 기부할 때 같이 가.
맞아.
그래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서 이렇게 그냥
와. 아이 고맙습니다.
저도 사실 그러면 감사 인사하면서 마무리하자면,
남았잖아.
아니 지금 다음 지금 출연하는 감독님 가셔야 된대.
아, 그래서 저도 가려고. 아니 저도 사실 그 매불쇼 나와서 사이버네란 이 주 만에 사천 부 거의 가까이 다 나갔습니다.
어, 가려고.
네, 이거.
와.
그래서 이제 증세 삼천 부 갑니다. 저도 그래서 나중에 같이 얹겠습니다.
와.
아, 예.
아. 아, 너무 아름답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워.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고요. 저희는 또 영화 코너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세 분 덕분에 오늘 아주 행복한 한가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